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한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구약성경 천이십 페이지입니다. 이십일 절 한 절만 우리 같이 합독을 하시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밤에는 저와 여러분이 붙잡을 제목이 찬양이란 무엇인가입니다. 찬양이란 무엇인가라는 제목인데, 그 성경에 찬양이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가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에스겔서 이십팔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보니까 사단 얘기가 나오잖아요. 사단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원래 천사였는데 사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본래 찬양은 천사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앞에서 한 것인데, 그게 찬양의 시작이고 모든 노래의 시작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찬양의 능력을 잘 모르는데, 찬양의 능력은요, 굉장한 겁니다. 그 천사가 이제 그 찬양하다가 그 속에 있는 그 찬양의 영광스러움과 능력과 축복과 권세를 발견하고는 교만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노래를 가지고 세상을 장악할 수 있겠구나. 그러면 내가 영광을 정말로 누릴 수 있겠구나. 이런 판단이 오니까 이사야서 십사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교만해진 거예요. 하나님과 비기려고 달려들 정도로 이렇게 교만해진 겁니다. 그래가지고 계시록 십이 장 일 절로 구 절에 보니까 하늘에서 전쟁을 일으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전쟁에 지니까 천사 삼분의 일을 끌고 공중으로 이 땅으로 쫓겨난 존재가 사단, 마귀, 악령, 귀신이에요.
이것들이 쫓겨나가지고요, 첫 번째로 한 일이 뭐냐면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보니까 아담과 하와를 속여가지고 모든 능력을 잃어버리는 찬양과 경배를 놓치게 만든 겁니다. 에, 그러고 이제 사단이 마지막 결론이 뭐냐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 절에 보니까 육신적인 것 주면서 영적인 것 빼앗고 돈, 명예, 권세, 인기, 지식 이런 거 주면서 영적인 것 빼앗는 거, 그건 다 서론이에요. 마지막 결론이 뭐냐? 경배의 대상을 바꾸라는 거예요. 경배의 대상 바꾸라. 이 사탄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 속에 상상도 할 수 없는 엄청난 능력이 들어있다는 것을 아는 거죠. 물론 이제 세상 노래도 찬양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능력이 있지만은 찬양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그런데 요즘 젊은 청소년들은 세상 노래가 이제 그 훨씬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게 바로 사단의 전략입니다. 찬양은 세상 노래가 가지지 못한 하나님의 엄청난 비밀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사단이 세상 노래를 가지고 수많은 청소년들을 흑암 속으로 끌고 이제 들어가서 멸망시키는데, 우리 복음 가진 청년 대학생들이 찬양의 능력을 가지고 이 문화를 뒤집어 버려야 돼요. 이 문화를. 실제로 어 지금 뒤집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찬양이 도대체 뭐냐? 찬양은 언약의 메시지고 복음 메시지라는 걸 아셔야 돼요. 언약의 메시지고 복음 메시지다. 찬양은 이제 불신자들이 아무렇게나 이제 작사 작곡한 것이 아니고요. 반드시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받고 지은 것이기 때문에 성경 말씀이고 진리고 그리스도의 비밀이 감춰진 언약의 계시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미국이 기독교 역사가 우리하고는 뭐 게임도 안 되잖아요. 우리하고는 게임도 안 되는데, 그 우리 그 렘넌트가, 그때는 렘넌트 때였죠. 지금 목사님이 됐지만 렘넌트 때 지은 찬양 예수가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이 찬양이 미국 찬송가에 들어갔다니까요.
그래서 모세가 신명기 삼십일 장 십구 절로 삼십 절에 보면요, 후대들이, 후대들에게 이 노래를 가르쳐 그 입으로 부르게, 부르게, 부르게 하여서 이스라엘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그랬잖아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놓치고 엄청난 대가를 치러, 치른 것을 체험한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언약의 노래를 계속 부르라는 겁니다. 이 언약의 노래를 계속 불러라. 그리고 시편 이십일 편, 이십이 편 일 절로 삼십일 절에 보니까 찬양할 때 말씀이 고백되고 언약이 묵상되고 선포되기 때문에 하나님 만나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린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에서 삼십일, 예, 삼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찬양을요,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더 기뻐하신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최상의 예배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찬양은 예배를 준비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찬양 자체가 예배예요. 그래서 시편 오십육 편 일 절에서 십 절에 보니까 사단이 이 축복을 계속 막으려, 막으려고 한 거예요. 사단이 이 알면 얼마나 이걸 막으려고 하겠어요. 그래서 다윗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말씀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소서. 그리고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사 절 여기에 보면 주의 의로운 규례 말씀이죠. 언약입니다. 주의, 주의 의로운 규례 말씀, 그 언약 때문에 내가 하루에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한다 그랬어요. 왜 그러냐? 찬양은 언약의 메시지고 복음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찬양은요, 굉장한 능력과 권세와 축복이라고 보면 돼요. 권세, 능력, 축복이다. 물론 이제 사단이 장악한 세상 노래에도 찬양에서 시작된 것이기 때문에 굉장한 능력이 있지요. 유명한 가수들 콘서트장 가보면 알잖아요. 완전히 열광과 광기, 무아지경에 막 빠져들게 만들, 만들어가지고 그 후에 오는 후유증이나 영적인 문제는 의학적으로도 진단도 안 되고 치료도 할 수 없어요. 이 영적인 문제 와버린, 와버린 거는요. 그래서 가수들, 노래 부르는 가수들, 음악인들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이 알고 해야 되거든요. 음악도 알고 해야 되고, 노래도 알고 해야 되고, 찬양도 알고 해야 돼요. 그래서 시편 이십이 편 일 절로 이십육 절까지 보면요. 주 여호와께서 찬송 중에 계시고 여호와를 찾고 찬송하는 자는 마음이 영원히 살리라 그랬는데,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가 있겠어요? 하나님 만나는 것인데, 여러분들이 찬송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니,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은 순간 하나님을 만났는데 왜 또 만나냐? 여러분들이 이 땅에 태어나는 순간 아버지를 만났잖아요. 근데 평생 살면서 계속 만나잖아요. 그런 뜻이에요. 계속 만날 수 있어요. 그리고 시편 육십칠 편 오 절로 육 절에 보면은 민족들, 민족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밭의 소산까지 복을, 복을 주신다 그랬지요. 역대하 이십 장 일 절로 삼십 절에 보면요, 아주 경건한 여호사밧 왕이 나오지요. 모압과 암몬 군대가 연합해가지고 이스라엘을 침략했어요.
그때 이제 위기가 오니까 가운을 입힌 찬양대를 앞, 이제 그 찬양, 예, 찬양대를 앞세우고 전쟁터에 나가서 완전히 승리했잖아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찬양의 힘과 능력과 권세를 알고 있는 사람이다. 아니, 총 쏘고 전, 이 칼, 이 칼 들고 이렇게 활 쏘고 이런 그 전쟁터에 나가면서 어떻게 가운 입은 찬양대를 앞에 앞세우고 나갑니까? 이 능력을 아는 사람이죠. 사무엘상 십육 장 이십삼 절 청소년 다윗. 이 청소년 다윗이 찬양할 때 사울의 병이 상쾌하게 낫고 악령이 떠나갔다 그랬잖아요. 상쾌하게 낫고 악령이 떠나갔다 이 말은 육신적인, 정신적인, 영적인 치유가 되어졌다고 말이에요. 찬양할 때. 찬양의 능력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로 삼십사 절 나오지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치고 전도한 것 때문에 감옥에 갔는데 거기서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미했다 그랬죠. 옥문이 열리고 전도의 문이 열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정말로 이제 찬양할 때 여러분에게 닫힌 문이 열리고 전도의 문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찬양은요, 신앙생활을 아주 풍요롭게 하는 예배라고 보면 돼요. 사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한 가지 요구하셨죠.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을 드리는 예배. 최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하나님이 찬송받기 위해서.
가운데 토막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수요, 수요예배 때 우리가 시간도 물질도 인생도 가운데 토막 드려라. 목소리가 잘 안 나와, 나이 먹으면. 목소리 나올 때 참 기가 막히 진짜 좋은 목소리로 찬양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고 싶어도 안 나온다니까. 그리고 에베소서 일 장 십이 절이죠. 우리도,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는데, 인간의 존재 목적도, 저와 여러분이 존재하는 목적도 찬양, 찬송, 찬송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찬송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찬송하기 위해서. 그리고 시편 백오십 편 육 절에 나오지요. 저와 여러분이 호흡을 하는 목적도 찬송하기 위해서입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그래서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요, 다윗이 이제 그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좀 무거운 옷을 입긴 입었지만은 너무 좋아가지고 춤을, 춤을 추다가 바지가 내려가 버렸어요. 그걸 이제 그 부인인 미갈이 봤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왕이 돼가지고 이게 채통이지, 그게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냐 이러죠. 근데 이 성경에 뭐라고 돼 있냐면 미갈은 평생토록 자식이 없었더라 그랬어요. 그때 시대에 자식이 없는 건 굉장한 저주거든요. 얼마나 기뻤던지요. 최고의 기쁨이다. 찬, 예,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최고의 기쁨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삼십오 편 이십팔 절이죠. 여기에 뭐라고 했냐면은 나의 혀가 종일토록 주를 찬양한다 그랬어요. 나의 혀가 종일토록 주를 찬양한다. 시편 백사 편 기자는 뭐라고 기록을 했냐면요, 내가 평생토록, 평생토록 주를 찬양하며 살아있는 동안 주를 찬양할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 시편 백십구 편 백칠십오 절입니다. 여기에 보면요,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영혼이 사는 서밋의 축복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서밋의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사무엘 상 십육 장 이십삼 절이죠. 상쾌하게 낫고 악령이 떠나간지라 그렇게 돼 있어요. 이게 바로 우리 육신, 정신, 영적인 치유입니다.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치유의 역사. 그리고 시편 백삼 편 이십 절로 이십이 절에 보니까 실제로 천군 천사가 동원돼요. 실제로. 그리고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로 삼십일 절이죠. 진짜 전도의 문이 열리고 진짜 옥문이 열리고 전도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진짜 닫힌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시편 사십이 편 사 절 오 절이죠. 사 절 오 절을 보니까 흑암의 나라가 무너지고, 여러분이 이제 찬송, 이제 찬, 이 찬송, 찬송을 우리, 찬송은 우리를 흑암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신다 그랬거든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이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남은 주간 동안도 하나님 앞에 찬양을 통해서 실제로 이런 응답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세계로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남은 주간 동안도 정말로 하나님을 찬양하다가 서밋의 축복, 치유의 축복 반드시 누리게 하시고 닫힌 문이 열리고 응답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전도의 문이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